네, 자, 1차 방정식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A하고 B 값을 구하시오. 여러분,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은 자, 1차 함수 꼴, 자, 직선이 됩니다. 자, 뭐가 주어졌어요? X절편하고 Y절편이 주어졌죠. 자, 그럼 우리는 X절편, Y절편 구할 수 있습니다. 자, X절편은 어떻게 구했어요? 자, Y에 자, 0을 대입했을 때 그때의 X값을 얘기하죠. 자, 그럼 AX 마이너스 3은 0이요. 자, 따라서 AX는 자, 3이 되죠. 자, X는 A분의 3인데 요 값이 X절편이 되더라. 자, X절편이 얼마죠 지금? 마이너스 2가 되더라. 얘가 마이너스 2다 이 소리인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양변에 A를 곱해 볼게요. 자, 그럼 마이너스 2A가 되겠지? 자, 따라서 양변 다시 마이너스 2로 나누세요. 자, 그럼 A 값은 마이너스 2분의 3이 됩니다. 자, 이번에 Y절편도 문제에서 주어졌잖아요. 자, Y절편 구하는 방법은 x에 0을 대입하는 거야. 자, 그럼 by 마이너스 3은 0이요. 자, 그럼 by는 뭐가 됩니까? 3이 되고요. 자, 그때 y 값이 y절편이 되잖아. 그래서 b분의 3이 되겠죠. 자, 문제에서 y절편 주어졌죠. 여기 보이시죠? y절편은 3입니다. 자, 그러면 b 값은 뭐죠, 여러분? 자, b값 1 나오네요.